저는 지난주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감사 하나 준비하고 또 헌금도 하고 싶은 어떤 액수를 정해서 이제 형편이 안 되면 하나님 그거 할 수 있게 해달라는 이런 기도를 하라고 딱 이제 부탁을 해놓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나도 그 기도는 해야 되겠구나, 말만 해놓고 안 하면 안 되겠구나 해서 이제 지난주에 기도하기는 지난 한 주간 동안 이 하나님께서 갑자기 어떤 돈을 주시면 다 추수감사 헌금에 조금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했는데, 그 첫 번째가 <clears throat> 우리 찬양단 이제 임원회가 있었는데 다 끝나고 이제 오려고 하는데 단장님이 목사님 잠깐 기다려 보세요 그랬더니 목사님 기름값 좀 드려야지 <laughs> 그러놓고 5만 원을 주셔가지고 얼른 제한테 추수감사 헌금으로 보태시오 하고 이제 줬는데, 그 다음에 또 이 호남 지역 전라남북도 광주 이렇게 족구대회가 있었는데 우리 노회 대표로 제가 나갈 감이 아닌데 이제 이 족구 감독이 제 친구여가지고 이 잘한 선수들 4명 있는데 꼭 이 양림교회 목사님 후보도 넣으러 간다고, 목사님 후보로 나주에서 두 사람 후보로 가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저하고 영광교회 목사님하고 이제 후보로 구경 삼아 갔다 오자고 그래서 이제 같이 갔는데 우리 노회에서 우승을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우승 상금을 받았는데 우승 상금을 후보에도 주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5만 원 교통비 5만 원 해가지고 또 10만 원 추수감사금 하십시오 하고 또 드리고 주고, 그리고 이제 또 이 정치부 임원의 정치부 모임 목회자 이동하고 교회 이전하는 데가 있어서 그 회의할 때 회의비 3만 원 그래가지고 이제 한 주간 동안 갑자기 18만 원이 생겨가지고 이제 제 아내가 얼마나 더 보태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보탤 수 있도록 성도들에게 기도하라고 해놓고 나는 할 생각 안 했다가 딱 그 감동 주셔서 했더니 또 이렇게 신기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보탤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 직분 주심의 감사, 이 제목으로 잠깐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 때로는 부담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또 직분에 걸맞는 생활을 못할 때에는 죄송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또 직분은 받고 싶은데 또 받았는데 직분만큼 일하지 못하는 이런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자신에게 사도 직분 주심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는 이 사도권이 끊임없는 시비거리였습니다. 교회가 세워질 때마다 파당이 생기거나 바울을 공격할 이런 공격하고 있는 사람들의 시비거리 중에 하나는 사도 맞느냐 안 맞느냐, 이걸로 계속 시비를 걸었습니다. 그 이유는 사도는 12사도만인데 12사도들은 다 누구의 제자입니까? 예수님 제자입니다. 근데 바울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데 왜 사도라고 그러느냐 이러면서 시비를 거는 사람들이 생겨가지고 끊임없이 이 바울을 괴롭혀 왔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12 제자가 아니라는 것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자들이 유대교를 무너뜨리는 세력이라고 생각해 가지고 강하게 반발했고 잡아오려고 이렇게 잡아오고 또 감옥에 가두어서 유대교를 지켜내는 것이 하나님의 일하는 것이라고 그는 생각하고 다메섹까지 가서 예수님 믿는 자들을 끌어올려고 가는 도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고 나서부터야 아, 부활이 정말이었네, 예수 믿고 따르는 자들의 말이 사실이었네. 그때부터 이제 믿으면서 예수님을 증거하기 시작했고 예수님과 자기가 알고 있는 구약의 지식을 딱 맞추어서 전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확실하게 맞고 진리인 것이 깨달아져서 생명 걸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어졌습니다. 주님은 그를 사도로 보내면서 유대인들, 이방인들, 이방의 임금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주님의 택한 그릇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일을 하도록 바울 사도에게 사도권을 임명해서 파송했습니다. 그래서 자신은 어떤 상황에서 누가 시비를 걸어도 자신 있게 나는 사도이다는 것을 확실하게 흔들림 없이 증거했고 또 이 사도권을 확실하게 보장하는 데 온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것만큼은 결코 양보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그 직의 명예가 있거나 세상 지위처럼 높은 권세가 있어서 군림할 수 있어서 사도권을 보호하는 이런 열심을 낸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가 사도권을 이렇게 수호했던 이유는 사도권이 무너지면 자기가 전했던 복음도 시비가 되고 자기가 세웠던 교회들도 다 비난을 받기 때문에 무너져 버리기 때문에 그는 사도권만큼은 확고하게 이렇게 방어하는 이런 열심을 보인 이유가 교회를 위해서, 복음 전파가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는 끝까지 자기가 사도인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자신을 능하게 하신 우리 주께 감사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감사의 내용을 보면 자기를 충성되이 여겨서 하늘로부터 주님으로부터 직분을 받았기 때문에 감사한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직분 주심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가 사도직을 감당하는 가운데 이렇게 감사하고 있지만, 화면은 바꿔주세요. <clears throat> 감사하고 있지만 그가 태반은 어디에서 보냈습니까? 감옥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그가 사도가 아니었다면, 유대교에 그대로 남아 있었다면 고생 하나도 안 하고 출세길이 열려 있고 보장되어 있는 아주 미래가 보장된 이런 청년이었는데, 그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 때문에 수많은 고난을 당했는데, 고린도후서 11장 24절 이하에 보면 그는 유대인들에게 40에 몇 대 감한 매를 맞았습니까? 하나 감한, 그러니까 39대의 매를 5번이나 맞았다고 말합니다. 왜 40에 하나 감한 매였는가 하면 신명기 25장에 보면 악인들이 죄를 지어가지고 태형이 합당하면, 이 매를 맞는 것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엎드리게 해가지고 그 죄값에 맞추어서 숫자대로 몇 대 때리라, 이렇게 태형을 내리면 그 숫자대로 형벌로 매를 때리게 했는데 40까지만 때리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넘어서지는 말라고 말합니다. 혹시 그거 넘겨서 때려가지고 죽으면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된다 해가지고 40가 넘지는 못하도록 신명기에서 율법에서 금지시키니까 그 말씀 지키려고 딱 한 대만 감해가지고 39대를 때렸는데 그 매를 5번이나 맞았다. 그리고 태장으로 3번 맞고 한 번 돌에 맞고 3번 파선, 배가 깨져가지고 파선해가지고 죽을 고비를 넘길 만큼 일주야를 바다에서 지냈고, 여러 번 여행하면서 전도 다니면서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 중의 위험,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다. 고린도후서 11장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 구체적인 내용을 오늘날 다니엘 집회 같은 데서 간증자로 나왔다면 아마 하나하나 다 간증하고 나면 아마 며칠을 해야 될 만한 분량인데 그냥 제목만 쭉 이야기하고 이렇게 어려움 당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사도직을 가지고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 때문에 그는 부귀영화를 누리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세상의 높은 지위에 오른 것도 아니었습니다. 세상 기준의 평가로 말하면 내세울 것도 없는 그런 결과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내세울 것 없어 보이는 그 자기의 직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육체적으로는 죽을 고비를 넘기고 많은 시간을 감옥에서 보내야 되는 힘든 상황이었는데 그는 자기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분 주셨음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자기는 자격이 없는데 이런 직분을 받을 만한, 주님의 일을 할 만한 자격이 없는 자라고 그는 스스로가 생각했습니다. 그의 과거의 행적을 보면 전에는 복음을 비방했던 자였고 복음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박해자였고 직접 때리는 폭행자였기 때문에 자기는 벌받아도 할 말이 없는 자인데 벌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일꾼으로 세워주셔서 감사한다고 직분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이제 우리의 고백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공동기도문을 읽으면서도 이것만큼은 제가 주도적으로 해서 이 기도 제목 하나는 제가 이루고 싶습니다, 이런 마음이 생겨나는 부분들이 한 가지 이상씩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각 기관의 회복과 조직 활성화를 위해서 기도하는 부분에서 각 기관은 회장, 서기회계 4명만 모아지면 기관이 움직여집니다. 하나님, 나로부터 시작해서 이 4명이 모아져 가지고 기관을 다시 살리는 일을 내가 하고 싶습니다 하면서 한 기관을 살리는 일에 나를 사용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런 분들이 계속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찬양단 하나만 활성화하면 여러 기관이 활성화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이 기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찬양 리더하고 싶은 사람 한 사람이 기도하면서 제가 찬양 리더로 이 찬양을 이끌어가고 싶습니다. 예배 전에 찬양을 인도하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이 기도를 하면서 양쪽 옆에 두 사람, 오른쪽에 두 사람, 왼쪽에 두 사람, 본인 해가지고 5명이 찬양하고 반주자가 있고 드럼 친 사람이 있고 또 기타 친 사람이 있게 되어지면은 한 7, 8명이 찬양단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찬양단이 살아나게 되면은 양옆에 선 네 사람이 주일학생이면 주일학교가 회복됩니다.
중고등부 학생이면 중고등부가 회복이 되어집니다. 그들이 청년이면 청년회가 활성화가 되어집니다. 그들이 여전도회나 남전도회원이면 그 기관이 살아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clears throat> 찬양단만 살아나면 한 기관이 살아나고 그 숫자가 성가대 같이 또 힘을 모으면 성가대가 활성화가 되어지고, 또 거기에서 몇 사람만 기악부 배우면은 기악부가 또 활성화가 돼가지고 찬양단만 살면 한 네 기관이 막 활성화가 되어지겠네. 막 이 마음이 막 드니까, 야, 누군가 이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그 역할을 제가 하겠습니다, 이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이 생겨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동 기도 제목이든 개인 기도 제목이든 한 가지의 기도 제목을 놓고 이 부분은 제가 감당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는 처음에는 감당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지혜를 주시고 감당할 힘을 주셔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하면 되겠네 하는 방법까지 생겨나가지고 해내게 되어집니다. 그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쌓아지게 되면은 같은 동역자, 협력자가 생겨나가지고 교회 전체적으로 활성화가 되어질 것입니다. 바쁘니까 힘드니까 포기하고 못한다고 해버리면 바울 사도도 사도직을 감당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못한다고 핑계댈 만한 핑계거리가 그렇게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핑계거리로 못한다고 물러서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그 직분 주심에 감사하면서 그 일을 감당하니까 박해는 받았는데 쫓겨났는데 거기에서 복음 듣는 자들이 자기 떠나니까 교회가 없어져 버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교회를 또 세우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직분자들이 세워져 가지고 나중에는 다 바울의 후원자가 되고 또 기도의 협력자가 되고 동역자가 되어서 함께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데 귀한 일꾼들로 교회들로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도 여전히 힘들고 어렵지만 이렇게 끝까지 감당하겠다고 사모하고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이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뛰어나고 훌륭한 인재들을 붙여주셔서 나중에는 나는 덜 힘들고도 충분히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이런 역할을 할 수 있게 해주실 것입니다. 이런 응답을 내가 받고 싶어서 하나님 이런 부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면서 여러분들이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이렇게 기도한다면 우리 교회는 다 시골교회 힘들어진다고 할 때 아, 이렇게 하면 방법이 있구나 하면서 길이 열려지는 것을 모델적으로 보여줄 수 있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의 기도와 헌신으로 교회가 활성화가 되어지고 시골교회의 좋은 모델이 되어지는 데까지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주신 은혜를 붙잡고 감사하면서 끝까지 그 길을 잘 달려가는, 직분에 충성하는, 감사하는 이런 일꾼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